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나주시 다도면 암정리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나주시 다도면 암정리 나주호 상류에 있으며 다도면 소재지 지나서 장암마을 위쪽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토지는 남평읍에서 중장터로 이어지는 불회사 올라가는 그런 장불재 고개 왼쪽 마을에 있는 장암마을 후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암마을 버스 승강장에서 좌회전하여서 올라가면 본 토지로 가실 수도 있겠고, 또 위쪽에 지름길로도 올라갈 수 있는 이면으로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장암마을 회관 노인정이 있는 느티나무가 되겠으며, 바로 이곳에 지나서 토지로 가는 기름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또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하신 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바로 기름길로 가는 위쪽에 있는 도로가 되겠으며, 바로 이 도로에 따라가면 우측에 최근에 전원주택을 펜션하우스로 멋지게 지어놓은 주택의 길이 되겠습니다. 또 이 지역엔 계곡을 나주시에서 사방사업으로 지금 보시는 사방사업을 계곡을 잘 정비하여서 지금 보시는 주택이 타인의 전원주택이 되겠으며, 이곳의 계곡물이 잘 정리될 수 있도록 정비사업이 되어 있고 국유지로 도로가 개설된 위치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지형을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이 해당 토지가 없고 도면상으로는 맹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지금 타인의 주택이 지어져 있는 위치와 구거 계곡에 정비된 위치가 되겠고, 주황색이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목재 아래쪽에 있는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파란 화살표가 다도로가 되겠습니다. 빨간 화살표는 진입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남평읍에서 도암면 소재지가 이어지는 다도로의 그러한 도로의 2차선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진입도로 장암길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이곳을 통해서 전원주택이 있는 도로와 연결이 되겠습니다. 바로 중심 장암마을 버스 승강장의 모습이 되겠고, 이곳에서 직진하시면은 장암마을회관 및 노인정이 있는 그러한 정자 있는 쪽이 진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장암길 이축 도로에서 진입이 가능한 그러한 모습이 되겠고, 이 도로로 바로 해당 토지로 연결되겠으며, 중도에 지금 보시는 삼거리 우회전하시면은 타인께서 지어놓은 세컨하우스용 전원주택의 모습이 있는 위치가 되겠고, 이곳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뷰가 아름다운 그러한 위치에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타인께서 건축해 놓은 전원주택의 그러한 후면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에서 바라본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산속에 있는 조용한 청정지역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구거는 나주시에서 계곡 사방 정비공사로 개설된 진입도로의 모습과 그러한 지금 제방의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도랑을 돌로 축조하여서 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했으며, 지금 이곳에 사방사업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계곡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는 토지와 연결되어 있는 국유지에 개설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토지가 해당 토지의 전경도가 되겠으며, 예전에는 녹록길로서 이곳에 길이 없었지만은 지금은 사방사업으로 국유지에다가 시에서 시멘트 포장도로를 개설함으로써 본 토지가 전원주택지로 축조해 볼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조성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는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836제곱 253평이 되겠고, 지목은 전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토지는 남평읍에서 나주호 상류 다도길로서 운행하여 다도면소재지에서 장목재 아래 약 2km 지점에 위치한 장암마을 위쪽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도면상 맹지이나 장목재 150고지 정도 상에 위치한 토지로 현황도로가 개설되어 있으며 바로 옆에는 타인 주택이 건축되어 있는 건축이 가능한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에서 건축 시에 건폐율이 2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가 가능하지만은 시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여러분께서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지, 세컨하우스 용지, 농막 설치용 토지, 주말농장으로 최적지 위치입니다만 건축이 필요하신 분은 나주시 건축가에 방문하여서 사전 협의를 요하시기 바랍니다. 교통편으로는 남평읍에서 나주호상류 다도로길로 진행하여 다도면 소재지를 지나서 불회사절에 장목재 고개로 약 2km 지점에 위치한 장암마을 이쪽에 조용하고 쾌적하며 뷰가 아름답게 확 트인 위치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5,500만 원으로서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에 다도면에 조용하고 아름다운 숲속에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세컨하우스, 주말농장, 다양한 힐링센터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고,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무더운 날씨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